안녕하세요. 영어독해종결자 2권 32번 지문 같이 살펴볼게요. 자, 심경 변화를 묻는 문제네요. 자, 처음 부분과 뒷부분으로 갈수록 어떻게 바뀌는지 두 가지 무드를 캐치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Alice looked up from her speech for the first time since she began talking. 자, 앨리스가요, 그녀의 스피치를 처음으로 look up, 찾아봤어요. 그녀가 이제 얘기를 시작한 이후로 처음으로 이제 한번 쳐다봤대요, 앞을. She hadn't dared to break eye contact with the words on the pages until she finished, for fear of losing her place. 자, 그녀는 dare to, 감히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감히 eye contact을 멈출 생각을 못 했었어요. 페이지에 있는 그 대본의 말들을. 그녀가 이 말을 끝내기까지. 왜냐? 자신의 어떤 페이스 같은 거, 그거를 잃을까 봐요. Actually, she just hoped for two simple things: not to lose the ability to read during the talk and to get through it without making a fool of herself. 사실 그녀는 딱 두 가지 단순한 것을 바래왔었어요. 그녀의 읽는 능력을 잃지 않는 거. 그러니까 뭔가 말을 더듬는다던가 이러지 않는 거죠. During the talk, 연설 동안에. 자, 그리고 to get through. 자, 끝까지 해내는 겁니다. 이 연설을 끝까지 완수하기. Without making a fool of herself. 스스로를 바보로 만들지 않고, 그러니까 어떤 해프닝이나 사고 없이 이 연설을 끝까지 하는 것이 또 다른 목표였대요. Now the entire ballroom was standing, clapping. 자, 이제 전체 연회장에 있는 사람들이요, 전부 일어나서 박수를 치고 있었어요. It was more than she had hoped for. 자, 그녀가 바래왔었던 것 이상의 것이었죠. Smiling brightly, she looked at the familiar faces in the front row. 자, 밝게 웃으면서 그녀는 아주 친숙한 얼굴들을 바라봤어요. 맨 첫 번째 줄에 앉아 있는. Tom clapped and cheered and looked like he could barely keep himself from running up to hug and congratulate her. 자, 톰이 박수를 치고 있었고요. 응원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마치 그가 당장이라도 자기 자신을 무대 위로 뛰어 올라서 그녀를 축하해주고 안아주는 거를 간신히 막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대요. She couldn't wait to hug him too. 자, 그녀도 그를 얼른 포옹하고 싶어서 참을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럼 이 글쓴이는요, 이 앨리스는요, 화자는 자, 굉장히 긴장했었다가 사람들의 반응이 좋았고 성황리에 연설을 마쳤기 때문에 안심하고 이제 굉장히 기쁜 상황이겠죠. 여기에 맞는 선택지를 골라볼게요. 1번 nervous, delighted 바로 나오네요. 1번이 정답입니다. 2번 embarrassed, scared. 자, 당황했다가 무서워했나요? 아니죠. 3번 amazed, annoyed. 놀랬다가 화가 났나요? 아니죠. 4번 hopeful, disappointed. 자, 희망에 찼다가 실망을 했나요? 아닙니다. 5번 angry, grateful. 화가 났다가 감사함을 느꼈나요? 아니죠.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